10초 만에 알 수 있는 루이비통 가품 걸러내는 방법 쓰숑! 제가 얼마 전에 루이비통 가품 가방을 사게 됐잖아요. 이걸 너무 쉽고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요. 바로 가방 내부에 있는 TC코드예요. 앞 알파벳 두 자리는 제조국가, 뒤 숫자는 몇 년 몇 주차에 제조되었는지를 뜻하는데, 여기서 주의할 게 두 번째, 네 번째 숫자를 합쳐 몇 년도, 첫 번째, 세 번째 숫자를 합쳐 몇 주차에 제조되었는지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제 가품 가방 코드를 보시면 SP는 프랑스를 뜻하고 두 번째, 네 번째 숫자를 합치면 2034년, 첫 번째, 세 번째 숫자를 합치면 34주차로 아직 오지 않은 2034년도 34주차에 생산되었다는 말도 안 되는 미래에서 온 가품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참고로 이 TC코드는 2007년부터 2021년도까지 사용되었고 현재는 전자칩으로 전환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코드만으로 정가품을 완벽하게 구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산 가방처럼 완전 하급 루이비통 가품 정도는 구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영상 저장해뒀다가 가품 셀러 조심하세요. 안녕!